다시 반갑습니다. 조종사는 어떤 공부를 할까? 항공법 십 강 Visual Flight Rule, Rule입니다. 자, 벌써 항공법 열 번째가 됐는데요. 자, 한번 차근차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VFR minimum, control zone 그리고 Uncontrolled Airspace에서는 자, VFR minimum이라는 게 있는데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Visual Flight Rule로 브이에프알로 비행할 때 구름과의 거리 그리고 시야가 어느 정도 확보돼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control zone 또는 control airspace에는 visibility는 삼 statute mile보다는 낮으면 안 됩니다. 그죠? 최소가 삼 statute mile이고요. 삼 statute mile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비행을 원칙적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distance from the cloud. 자, horizontal는 horizontally one mile. 자, 가로 one mile이죠. 그리고 vertically 오백, 오백 피트죠. 자, 오백 피트 위아래로 유지해 주시고 구름이 있다면, 그리고 이제 가로로는 일 마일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옆으로, 옆으로는 일 마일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다음은 자, uncontrolled airspace인데요. Uncontrolled airspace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천 피트 이상, 그리고 두 번째는 천 피트 이하일 때예요. 자, 첫 번, 천 피트 이상일 때는 어떤 건지 한번 먼저 볼게요. 자, visibility는 낮에는 원 statute mile이고요. 보다 내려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밤에는 쓰리 statute mile입니다. 쓰리 statute mile보다 낮으면 안 된다, 밤에는. 그리고 distance from the cloud horizontally two thousand feet, 이천 피트 가로, 그리고 vertically 오백 피트죠. 오백 feet. 세로는 위아 오백 피트입니다. 자, 그러면 천 피트 미만일 때는 below one thousand feet AGL. 자, 낮에는 투 statute mile이고요. 밤에는 쓰리 statute mile입니다. 밤은 같죠. 낮만 좀 다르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distance from the cloud 천 피트 미만일 때는 clear of cloud. 자, clear of cloud. 근처에 이제 들어가지만 않으면 된다는 얘기죠. 자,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요거 별표 두 개 주겠습니다. 자, 세 개 정도 줄 수도 있어요. 꼭 나옵니다, 이거. Control zone에는 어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flight visibility는 어떻고, distance from the cloud가 어떻게 되는지, uncontrolled airspace는 어떤지, 이거 꼭 나오니까 꼭 한번 숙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만약에 우리가 control airspace나 zone에서 비행을 하는데 삼 마일보다 낮아졌어요. 비행을 못 할까요? 원칙적으로 못하지만, 자, 에이티씨가 있기 때문에 에이티씨에게 요청을 하면 됩니다. 자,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거리도 유지 안 되죠. 또는 삼 statute mile보다 내려가게 된다면은 에이티씨에게 요청해가지고 special 브이에프알을 요청한다라고 하면 됩니다. ATC, 자, 저 알아야 될 거는 에이티씨에게 요청을 할 수 있지 에이티씨가 너 special 브이에프알이라 해라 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첫 번째 에이티씨에게 파일럿이 요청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clear of cloud고 minimum은 one statute mile이죠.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최소 one statute mile입니다. 더 이하로 내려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는 야간입니다. 자, 헬리콥터 아니라면은 야간에는 에이티씨가 landing만 허락하고요. Take off 하게, 그러니까 떠나게는 못해요. 그렇죠? 그리고 주간에는 이착륙 다 가능합니다. 주간에는 상관없는데 야간에는 landing만 된다. 들어오는 것만 된다는 거죠. 그리고 special VFR, 마지막으로 special VFR 허가를 받았죠. 그러면 다른 항공기하고 conflict 그리고 날씨에 대한 모든 책임은 조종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그 항공법을 공부하시다 보면요. 엔간에서는 모든 책임은 조종사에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잘 모르겠으면 조종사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클릭하시는 게 확률은 제일 높습니다. 자, 나머지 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자, 시골에 비행을 하면 minimum five hundred feet above the highest obstacle. 자, 가장 높은 obstacle이 있으면 여기서 오백 피트를 유지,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백 피트 radius. 자, 오백 피트, 오백 피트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즉, 시골에는 가로 세로 오백 피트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뭐가 보이면 가로 세로 오백 피트 유지해 주시고요. 자, built up area. 자, 도심이죠. 도심 같은 경우에는 highest obstacle, 세로 가장 높은 obstacle에서 천 피트 위로, 세로 위로 천 피트, 가로는 이천 피트입니다. 그리고 공항 위로 날죠. 이착륙할 목적이 아니고 공항 위로 지나갈 때는 이천 피트 이상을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산불이 났다. 그러면 세로 삼천 피트, 그리고 가로는 오 nautical mile, five nautical mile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물농장 위로 날 때는 이천 피트 에이지엘로 날아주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이런 것들 시험에 다 나오니까 한 번씩, 한 번씩 숫자 같은 걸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낮게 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방법이 있는데 당연히 police operation은 당연히 되겠죠. 그리고 사람의 saving human life, 사람의 뭐 생명을 이제 살리는 데는 당연히 되겠고, 그리고 firefighting, air ambulance 여러 가지 이제 뭐 일일구 같은 활동은 다 되겠죠. 그리고 뭐 여기 뭐 protection, 뭐 Fishery Act, 뭐 Coastal Fishery Protection 뭐 이런 것들. 그리고 national 뭐 administration 당연히 되겠죠. Flight inspection 다 되죠. Aerial application, 뭐 crop, 어, crop spraying, 이제 물 그 농약 뿌리는 거. 그리고 aerial inspection 뭐 등등. 그리고 photography도 다 되고, 뭐 헬리콥터인데 external road operation 이런 것들 다 된다는 거죠. 그리고 flight training, qualified flight, flight instructor, instructor 같이 있으면 낮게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충족 안 되는 경우에는 낮게 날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항상 important reminder는 낮게 날려면 무조건 instructor가 같이 있어야 된다. Solo practice는 절대로 나 정말 낮게는 날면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달아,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